자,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이러한 지역들의 공통점이 뭔가를 한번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부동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공통점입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강남, 마포, 성동, 영등포, 강동. 자, 이 지역들의 공통점은 뭔 것 같습니까? 네, 물론 많은 공통점들이 있죠, 사실은. 예, 그런데 과거에 특이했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천십사 년, 십오 년도에 미분양이 난 단지들이 있던 지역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 불과 지금으로부터 그러니까 거의 딱 십 년 전이네요. 불과 십 년 전 일이에요. 십 년 전인데 이런 지역들에 공통적으로 미분양 아파트가 있었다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약세장에서 하는 결정적인 실수가 바로 뭐냐면은 관심이 멀어지는 바람에 매우 쉽게 매우 큰 기회가 있는 거를 놓쳐버린다는 이런 실수를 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아, 제가 근데 이 얘기를 하고 나니까 몇몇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제가 아무리 부동산에 관심을 안 갖는다고 하더라도 강남에 미분양이 났다라고 하면은 절대 안 놓칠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강남뿐이겠습니까? 지금 제가 얘기한 이런 단, 이런 지역들에서 미분양이 나면 여러분 놓칠 것 같습니까? 안 놓칠 것 같습니까? 아마도 절대 놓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최소한 이 유튜브를 보는 정도의 분들이라면은 절대 놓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어, 제가 단언코 얘기를 하는데 앞으로 미래에 이러한 지역에서 미분양이 날 가능성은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해서 절대 그런 미분양이 벌어지는 일이 재현되지 않을 거다라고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지역에 미분양이 나면 내가 꼭 사야지 라고 하는 그 야무진 꿈은 실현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그 마음속 깊숙이 들어가서 보면 공부하기도 귀찮고 관심 가지기도 귀찮은데 이렇게 관심 안 갖고 이렇게 있다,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큰 기회가 오면 절대 안 놓치는 거 아닌가라는, 안 놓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소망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것이 절대 불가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비슷한 일은 반드시 반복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관심을 놓고 있으면 무조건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반드시 그 기회를 날려버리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일단 이렇게 미분양이 난 거에 대한 원인들이 있어요. 원인을 분석을 해보면 크게 한 세 가지 원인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이런 곳들이 굉장히 비싸게 보였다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원인이에요. 두 번째는 이러한 곳들이 별로 좋은 지역이다라고 안 보였다라는 거예요. 아, 물론 강남이나 마포 정도는 그래도 계속 좋은 데라고는 봤어요. 그러나 강동이나 영등포, 성동 이런 데들은 좋은 지역이다라고 보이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불과 십 년밖에 안 됐는데도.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에 비싸기까지 해 보이는 이런 아파트를 굳이 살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세 번째 원인은 뭐냐면은 이런 곳들의 아파트들이 미래에 갈수록 절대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이 안 들었다라는 거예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미분양이 났었는데 마래푸 같은 경우는 사십구 평형이 미분양이 났었거든요. 새 아파트 대형을 선호할 수 있는 시대는 다시는 안 올 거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약했던 거죠. 매우 부정적이었고 이런 상황이 됐었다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미분양이 났습니다. 자, 이런 세 가지 원인 정도가 있어요. 그럼 이 세 가지 원인을 이제 지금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한번 적용시켜 보자고요. 어떻습니까? 똑같이 반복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미분양이 날 것은 이런 세 가지 원인 중에 최소한 한 개는 걸려요. 그렇게 걸려서 미분양이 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렇게 미분양 난 것을 여러분들이 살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까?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 다 이유가 있이 미분양이 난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사요? 못 삽니다. 이런 미분양이 나면 무조건 사면 큰 기회가 됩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바뀌어지는 곳이었기 때문에 큰 이득이 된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앞으로의 미분양이 나는 것도 이럴 거예요. 그러면 세 가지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세 가지 기억해 보세요. 비쌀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세월이 지나니까 비싸지 않게 느껴지는 지역일 것이고, 안 좋은 지역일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점점 점점 주목받아서 좋은 지역이 될 곳이고, 그리고 앞으로 점점 미래는 안 좋아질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긍정으로 바뀌어지는 시점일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돼야지 큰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관심을 다 끊고 있고 이런데도 그런 큰 기회를 어 그렇구나, 이렇게 크게 바뀔 수 있는 이 기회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 있겠냐는 거예요.
절대 쉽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대한 관심을 끊고 있으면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절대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눈치챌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쉽게 한번 또 지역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분당 같은 데가 요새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재건축 특별법도 통과가 되는 바람에 더욱더 많이 주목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더 주목을 받을 거다라고 보여지는데, 불과 십 년 전에는 어땠는 줄 압니까? 예, 분당은 이제 뭐 틀렸다. 뭐 영원히 재건축도 안 되지, 뭐 서울에서도 멀지, 예, 완전히 틀렸다. 이렇게 생각했던 곳이거든요. 근데 그런 곳이 바뀌어져 버렸잖아요. 그렇다면 그거를 지금 한번 적용시킨다면 어떠냐면, 지역을 그대로 적용하는 거, 아니 강남 좋고 분당 좋고 마포 좋고 뭐 강동 좋고 이런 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지역도 여러분의 생각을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아, 거기는 아닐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지역 중에서 크게 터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 가격은 너무 비싸서 그 가격은 아닐 것 같은데 라고 하는 데가 확 뒤집어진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 시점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 시점이 확 뒤집어질 거다라는 얘기예요. 아주 쉬운 기회가 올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절대로 이 기회는 기회임이라고 이마에다 써붙이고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과거처럼 여전히 아주 위장을 뛰어나게 한 채로 여러분한테 다가올 거다라는 겁니다. 그 위장을 벗겨내서 그 위장 속에 숨어있는 기회의 모습을 볼 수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계속 갈고 닦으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너무 몰두는 안 해도 여러분이 최소한 관심을 갖고 어떻게 변했고 매스컴이 말한 데랑 말한 것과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지 않으면 매스컴이 하라는 대로, 대중이 하는 대로 이렇게 대중만 따라가다가 끝나게 되고 큰 기회를 그냥 놓쳐버리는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큰 기회, 부동산에서 큰 기회는 기본적으로 얼마예요? 네, 기본적으로 억 단위예요. 네, 여러분 억 벌려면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관심을 꾸준히 유지만 해서 몇 억, 몇십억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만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계속 관심을 가진 거에 대한 보상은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강남에 미분양이 나면 내가 다시 사야지 라고 하는 그런 야무진 꿈은 깨시기 바라겠고요. 예, 여러분들 그 미분양이 난 원인, 그리고 그것이 변해서 큰 기회가 된 그 원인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서 여러분들이 계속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